예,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구하는 이, 찾는 이, 두드리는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 인사이트를 증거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이공이삼 오순절 후 스무 번째 주일입니다. 이제 다섯 번만 더 가면 곧 그리스도 예수께서 오시는 대림절이 가까워져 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 여러분의 영육혼은 주님 주시는 생명과 평안과 위로로 충만하신지요? 지금 이 시대에 전쟁과 기근, 홍수와 태풍, 지진 등으로 지구가 너무 아픕니다. 근원을 알 수 없는 코로나 같은 바이러스로 사람도 매우 아픈 그런 시대입니다. 세상이 힘들수록, 사람이 아플수록 필요한 것이 그리스도 예수이시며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이 힘들수록, 사람이 아플수록 생명과 평안과 위로가 절실합니다. 이 생명과 평안과 위로로 충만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와의 관계가 화목해야 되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해야 됩니다. 화목하다는 것은 마음에 걸림이 없다는 말이며 온전하다는 것은 육적으로 행함이 있어야 함을 가리킵니다. 마음에 걸림이 없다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하신 말씀과 부딪힘이 없음을 가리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말씀하시는데 정말 그럴까? 기도하면 될까? 말씀대로 이루어질까? 하는 순간 문제가 생깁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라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읽는데 정말 그럴까 하면 마음에 걸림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와 화목이 깨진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읽는데 정말 그럴까 하면 마음에 걸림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화목이 깨진 것입니다. 하나님 주시는 이 생명과 평안과 위로가 충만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읽는 순간, 말씀이 선포되는 순간 아멘으로 화답해야 됩니다. 진실로 진실로 그리 되리라는 아멘으로 화답하는 순간 그 말씀이 나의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온전하지 않음을 가리킵니다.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않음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에서 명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은 평안하지 못하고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 때문에 잠 못 이루는 밤을 이룰 때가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새벽 세 시에 문자가 왔어요. 카톡이 오고. 그 안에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새벽 세 시까지 잠을 못 이루며 고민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려놓음이 부족한 겁니다. 그 안에 평안이 없다는 것은 마음에 걸림이 있다는 것이고 온전하지 못한 무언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말씀을 믿지 않기 때문에 마음에 걸림이 있는 것이고 마음에 걸림이 있기 때문에 평안이 깨지는 것입니다. 말씀을 믿지 않기 때문에 마음에 근심하게 되며 말씀을 믿지 않기 때문에 마음에 두려움이 생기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죠. 무서운 게 있습니까? 가난하면 어떻습니까? 주께서 새하늘과 새 땅을 다 예배해 놓으셨는데 일찍 죽으면 어떻습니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셨는데 우리는 살아도 하나님의 영광, 죽어도 하나님의 영광으로 사는데 무엇이 두렵습니까? 그런데 두려워하는 겁니다. 자신의 생각으로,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이 지킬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지킬 수 있는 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이 시간에도 한 시간에 만 육천 발이라는 로켓가 서울을 뿌릴 수가 있어요. 불바다가 될 수 있는 겁니다. 한 시간 동안 오천 발이 날아갔다고 하지 않습니까? 누구도 알 수 없는 게 인간입니다. 갑자기 다리가 끊어지고 갑자기 홍수가 나고 갑자기 지진이 나서 저번 주에 아프가니스탄에 육 점 사 지진이 나서 아프가니스탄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이스라엘과 가자 하마스의 분쟁으로 이천 명 이상이 사망했어요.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관계가 어떻습니까? 전쟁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사람의 삶은 점점 힘들어져요. 우리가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의 능력으로 안 되기 때문에 절대자의 권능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필요합니다. 말씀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말씀하신 그리스도 예수 그분을 믿으십시오. 믿음이 우리의 필살기가 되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욥과 같이 어려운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사단들이 계속 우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욥과 같이 어려운 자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선 자임에도 불구하고 사단의 공격을 받아서 힘들어하고 친구들한테 버림받고 슬픔과 상실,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욥의 친구 엘리바스는 어려운 자 욥에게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고 욥기 오 장 팔 절에서 권면하였습니다. 원론적 말입니다. 엘리바스가 욥에게 한 하나님을 찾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엘리바스가 욥에게 한 하나님께 의탁하리라가 내려놓음입니다. 고난이 오고 영육혼이 힘들어질 때 필요한 것은 바로 기도와 내려놓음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이고 하나님께 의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기도는 내가 할 수 있는 이상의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내가 오 정도 할 수 있다면 기도는 이 오를 오만으로 만들게 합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나는 못하지만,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님 것은 모든 것을 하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것. 그래서 주님께서 일하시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내려놓음이 없고 내가 하려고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사단이 어려운 자들을, 욥과 같이 어려운 자들을 낮에도 어둠을 만나게 하고 대낮에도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하게 만든다고 정의하였습니다. 우리같이 어려운 자들이, 욥과 같이 어려운 자들이 사단이 공격하면 낮이 밤까지 깜깜해진다고, 마치 장님과 같이 눈 못 보는 사람같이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한다고 정의하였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엘리바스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 입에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신다고 욥기 오 장에서 증거했습니다. 어둠의 영들이 우리를 다 어둠 속에 채우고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하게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강한 자들의 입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고, 구출해 주시겠다고, 그들의 손으로부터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 무엇이 연약한지, 무엇이 부족한지, 어떤 부분을 깎아야 될지 다 알고 계세요. 그리고 그 아버지께서는, 창조주 아버지께서는 그 안에 속성인 사랑으로 우리의 기도를 열람하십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예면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가진 권능과 권세를 위해서 그거를 통하여 우리를 지켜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의 아버지, 사랑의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이라는 기도 제목이 나오는 겁니다. 만군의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 입에서 구출해 주시는 것입니다. 문제 문제마다 하나님 부르는 성호가 달라져야 되는 것입니다. 인정하십시오. 내가 할 수 없다고 인정하십시오. 기도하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다고 믿으십시오. 이것이 믿음입니다. 내가 할 수 없다고 인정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남을 믿으십시오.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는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시는 이가 오늘 구약성서 본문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의 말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은밀한 일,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고 말씀하셨다고 증거했습니다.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고, 크고 비밀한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고 증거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르짖으면 응답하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역시 오늘 신약성서 본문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로 팔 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마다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인카네이션 하신, 독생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자신의 몸까지 우리를 위하여 피 흘리시고 찢기시고 구속하시고 대속하신 그분께서 약속하신 겁니다. 구하는 자는 얻게 될 것이요 찾는 자는 찾게 될 것이요 두드리는 자는 열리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구할 때 구할 수 있으며 찾을 때 찾을 수 있으며 두드릴 때 열리게 됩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아멘.
히브리서 기자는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라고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증거했습니다. 긍휼하심을 받다는 얘기는 우리가 잘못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그 어려울 때에 기도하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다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어렵고 힘들수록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저는 기도도 부족하고 말씀도 알지 못하고 예배도 제대로 드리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부터 잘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열심히 하겠습니다. 요것이 바로 은혜의 보좌입니다. 은혜의 보좌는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은혜가 필요한 거고, 내가 연약하기 때문에 은혜가 필요한 겁니다. 똑똑해서 하나님 앞에 나올 필요가 없어요. 자기가 다 할 수 있으면 하나님 필요 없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간구할 때 하나님이 오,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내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희를 잘 아노라 말씀하시며 우리를 하깅해 주시는 그것이 바로 은혜가 되는 것이고, 그 장소가 바로 은혜의 보좌가 되는 것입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것이 찾는 것이고 구하는 것이고 두드리는 것입니다. 은혜의 보좌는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리스도 예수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보좌를 두드리는 겁니다. 찾는 거예요. 구하는 겁니다. 보좌 앞에. 구하는 자, 곧 구하는 이가 바로 응답받는 자이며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는 자입니다. 기도하는 자가 이긴 자입니다. 기도해야만, 하나님께 청구해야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찾는 자, 곧 찾는 이가 응답받는 자이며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는 자입니다. 찾지 않으면 얻을 수가 없어요. 우리도 오랫동안 기도를 해서 곧 열매가 열릴 줄 믿습니다.
아멘.
두드리는 자, 곧 두드리는 이가 바로 응답받는 자이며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는 자입니다. 두드리지 않고는 열리지 않습니다. 두드릴 때, knocking 할 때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바울 선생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는 것. 요 기도와 간구가 바로 구하고 찾는 것입니다. 구하고 찾는 게 뭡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감사함으로 아뢰는 것이 두드리는 겁니다. 기도는 한 번만 하면 돼요. 원타임입니다. 그리고 감사로 앞으로 주시기 때문에, 앞으로 찾게 하시기 때문에, 앞으로 열어주시기 때문에 감사하다고 아뢰면 되는 겁니다. 오늘 신약성서 본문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팔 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찾게 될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마다 찾게 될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라는 이 말씀, 이 말씀을 믿으시고 하나님 앞에서 구하느니 찾느니 두드리니가 되십시오.
아멘.
아멘.
모든 것은 바로 마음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거기에서 모든 문제가 결정됩니다. 기도를 통하여 구하는 이가 되십시오. 이것이 바로 행하는 자입니다. 기도를 통하여 찾는 이가 되십시오. 이것이 바로 행하는 자입니다. 기도를 통하여 두드리는 이가 되십시오. 이것이 바로 행하는 자입니다. 행하면 딴 게 아닙니다. 우리 크리스찬이 행할 게 뭐가 있습니까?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송하는 겁니다. 기도를 하는 게 행하는 자예요. 찬송하는 것이 행하는 자입니다. 예배 드리는 것이 행하는 자입니다. 인생의 승부는 기도를 통하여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결정됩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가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신부이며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군사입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기 위하여 누가복음 십칠 장 육 절 너희에게 겨자씨 하늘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신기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의 말씀을 믿고 선포하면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구하고 찾고 두드리기 위하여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돌리어 바다에 던지리라 하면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는 말씀을 믿고 선포하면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지금 이 시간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의 말씀을 믿어서 구하느니 찾느니 두드리니가 되기를 원합니다. 구하는 것마다 얻고 찾는 것마다 찾고 두드리는 것마다 열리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힘들어도 포기하면 지는 것입니다. 힘들어도 낭망하면 무너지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고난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도 고난이 있습니다. 도무지 아무리 노력해도 변화되지 않는 그 인생 속에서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속사는, 하나님의 그 카이로스의 시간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무 일을 하지 않은 것 같지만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지나가지 않습니까? 여름이면 덥고 겨울이면 춥고 봄, 가을에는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 크로노스의 시간 안에서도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나는데 온전한 천하보다도 귀한 영혼을 한 하나님의 그 카이로스의 시간은 쉬지 않고 계속 흘러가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 붙어서 붙어 생존의 법칙으로 그리스도 예수 이름만 믿고 십자가의 능력만 믿고 그리스도 앞에 있기만 하면, 그리스도 옆에 있기만 하면, 그리스도의 그 뒤에 있기만 하면 하나님 역사가 우리에게 넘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침묵이 길어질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악인들이 형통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는 하나님께서 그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해서 가라지는 불태우고 알곡은 곡간에 넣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는 자의 믿음입니다. 우리는 가라지가 아니고 알곡입니다. 하나님께 지금 이 시간에도 거룩한 천사들을 통하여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선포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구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찾지 않기 때문에, 내가 두드리지 않기 때문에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름다운 신부입니다. 신부는 신랑을 잘 알아야 돼요. 신랑의 마음을 잘 맞춰줄 때 신부가 사랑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 만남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적 만남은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있을 때 우리의 말이 그리스도의 말씀이 되는 것이고, 그 말씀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서 그리스도의 권능으로 세상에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혜사 성령 하나님 파라클레토스를 통하여 우리를 인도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신다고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영적 만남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성령님께 맡기십시오. 내려놓음, 의탁함입니다. 언제 어디에서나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인정합니다. 성령님 오십니다. 성령님 의지합니다. 한임 모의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한임 모의할 때 구하는 이마다 받을 수 있으며 찾는 이마다 찾을 수 있으며 두드리는 이마다 열 수 있습니다. 진정한 믿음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 말씀을 믿고 선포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마음에 걸림이 없는 사람이 되어 구하느니 찾느니 두드리는 이의 열매가 넘치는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신부가 되십시오. 육적으로 행함이 있는 사람, 기도가 있는 사람, 예배가 있는 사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십시오. 오순절 후 스무 주일, 스무 번째 주일, 그리스도 아름다운 신부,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가 되어 구하는 것마다 얻으며 찾는 것마다 찾으며 두드리는 것마다 열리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넘치는 가정, 자녀, 기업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불러주시고 우리의 정체성을 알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세상